박진의 실전 사주를 제가 이제 연초에 계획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꾸준하게 그 육십갑자를 가지고 일주별로 이제 제가 어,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렸거든요. 오늘이 이제 육십 번째 마지막 계해에 대한 계해 일주에 대해서 실전 사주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 육십갑자에 대한 어, 육십갑자 일주에 대한 설명을 이제 모두 마무리할 겁니다. 오늘은 계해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의뢰한 사람은 구십이 년생 여자예요. 구십이 년 어, 오월 십육일생이고 어, 열두 시 낮에 태어나서 열두 시 공오 분에 태어났다 그러네요. 여자고, 어, 이거는 음력입니다. 음. 자, 이를 우리가 이제, 어, 할 때마다 매양 얘기하지만 이제 사주를 먼저 세워야 되잖아요. 그죠? 어, 언제 몇 년에 태어나냐? 원숭이 때예요. 원숭이. 자, 임신년에 태어났다. 근데 오월달이니까, 그죠? 이거는 오월달 병오가 되겠네. 그죠? 병오가 된다. 십육 일이니까 계해가 되겠죠. 그렇죠? 계해. 어. 시간은 낮에니까 오시가 되겠다. 무오시. 무오시가 되겠다. 자, 이렇게 사주를 이제, 어, 세우고 나면 뭘 한다고 그랬다? 나를 찾는 것이다. 나다. 이게 나. 그죠? 나다. 내 일주가 뭐냐? 계수다. 이렇게 계수다. 어. 자, 계수가, 어, 그걸 보면, 음, 수생목, 목생화니까 이게 틀리니까, 음양이 틀리니까 정재가 되겠죠. 그렇죠? 계수가 임수를 보면 이거는, 어, 상관이 되겠다. 상관. 수생목 틀리니까, 어, 이거는 틀리잖아. 수생목 아니다. 금생수, 금생수로 들어가니까 틀리니까 이거 편인이 되네. 그죠? 편인이 되고. 오는 음이니까 편재가 되겠다. 해는, 어, 양이니까 겁재네, 겁재. 그죠? 겁재. 오는 편재.
토는 토생금 금생수니까 관성인데 틀리니까 정관. 맞습니까? 정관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면 되겠다. 맞아요? 어. 아, 정관, 정재, 상관. 아, 상관은 임이니까 그거죠. 같은, 같은 그거니까. 겁재죠? 겁재. 어. 틀렸어요? 겁재. 그 다음에 이제 편인이 되고 틀리니까. 틀리니까 정인이 됩니까? 네? 음. 이게 자꾸 잘 안 되더라고요. 어, 정인이 된다. 음양이 틀리니까 정인이 되고. 편재, 어, 겁재, 편재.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하고 나면 뭘 해준다고 그랬다? 어, 시장관을 해준다. 인신사회는 뭐부터 시작한다? 무로부터 시작한다. 그죠? 무갑임이 되겠네. 무갑임이 된다. 어, 그 다음에 자오묘충은 두 개만 한다고 그러죠. 이거 병이 되고, 정되고, 병기정되고. 신은 인신사회 시작되니까 무로 되고, 무임경이 되겠죠. 그렇죠? 네. 시장은 다 외웠어요. 이렇게. 어, 오가 병기정이 된다. 이렇게. 병기정. 아, 겁재를 보면서 이게 뭐가 됩니까? 제왕이 되지, 제왕. 십이운성으로 보면 개가 해를 보면 제왕이 되고 이건 지살이 됩니다. 지살. 음. 개가 오를 보면 어, 이건 절이 되고 신을 보면 사가 돼요. 오를 보면 이건 절이 되겠죠. 그렇죠? 절이 되고. 어, 이렇게 이 정도 해놓지. 음. 자, 이렇게 해놓고 나면은 뭘 한다고 그랬다? 음. 용신을 본다. 이렇게 했죠. 용신을 본다. 자, 이 용신을 볼 때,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계해를 하면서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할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거 원래 신약이에요, 신약. 그죠? 신약 사주인데, 신약 사주에서 만약에 길신을 보면 뭐가 있어요? 어, 수생목과 화가 길신으로 들어오잖아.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 어 그렇죠? 수생목, 목생화가 신약인데 아니죠. 신약이면 수와 금이 들어오지, 금이. 그죠? 금이 이렇게 들어오지. 수와 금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수가 길신으로 들어오기에는 수가 너무 많잖아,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지금 사주 여덟 자 중에서 네 개인데 여기에 행운이 또 수로 들어온다. 그죠? 수가 뭐가 들어있어요? 임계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해자가 있는데, 이런 글자들이 만약에 행운에서 들어오면 물이 더 많아지잖아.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물이 많으면 뭘로 잡아준다? 화로 잡아준다. 화로. 물이 너무 많으면 물을 통제해 줄 수 있는 화를 잡아준다. 용신을. 그죠? 어, 수생목, 목생화 이런 식으로 잡아줘. 음. 그래서 수가 흉신, 길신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길신으로, 이걸 우리가 변용신이라고 그러는데, 변용신이라고 그런다. 이걸 변용신이라고 그러고, 어, 길신을 뭘로 잡느냐면은, 어, 수가 지금 너무 강하니까 수생목으로 하고 목생화를, 수를 통제할 수 있는 거를 우리는 길신으로 잡아주고, 흉신을 목에서 목을 통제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금이고, 그 다음에 화를 통제하는 게 수다. 이게 흉신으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 격국을 보자. 격국은 편재에 나와 있는 병기정을 가지고 투출되어 있느냐 없느냐? 없다. 그러면 뭐라고 그런다? 이거를 편재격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렇죠? 자, 그럼 편재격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느냐? 재격은 편재, 편재격을, 편재격을 갖고 이야기한다. 그렇죠? 편재격이다. 그러면 재격은 뭐야? 돈하고 관계되잖아. 그렇죠? 재성을 가진다는 것은. 그런데 편재격이기 때문에 편재격은 뭐야? 이게 정재는 차곡차곡이잖아. 정재는 따박따박, 차곡차곡, 뭐 이런 거, 이런 거잖아. 그죠? 근데 이거 뭐 월급, 월세, 뭐 이런 걸 가지고 정재라고 그런다면 편재는 아무나 가질 수 있는 돈을 아무나 가지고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인 돈, 그죠? 이게 큰 돈일 수도 있고, 큰 돈일 수도 있고, 작은 돈일 수도 있다. 그러나 이걸 갖고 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민첩성이 있어야 되고, 그러죠? 내가 힘이 있어야 되고, 음, 머리도 좋아야 되고, 그렇잖아. 머리도 좋아야 되고, 그죠? 어. 재빨라야 되지, 재빨라야. 그래야 돈을 편재를 갖고 오는 거야, 편재계가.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 겁재를 지금 갖고 있잖아. 그죠? 겁재는 경쟁심리잖아. 겁재는 경쟁심리다. 그래서 이 사람은 편재를 취득하기 위해서, 편재를 취득하기 위해서 겁재를 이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경쟁심리를 이용할 수도 있다. 자, 어쨌든, 어, 계해는, 계는, 계는 뭐야? 맑은 물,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 맑은 물, 음용수, 뭐, 음용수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죠? 음용수. 어. 박쥐라고도 하죠. 자, 이런 것보다는 공동생활 뭐 이런 거지. 공동생활 뭐 이런 건데, 맑은 물이다. 맑은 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해는, 해는 큰 물, 흐르는 물 이러잖아. 그죠? 윤화성이 강한 물. 그래서 뭐, 뭐라 그러죠? 우리 쓰나미 뭐 이런 거하고도 관계 있어. 어. 해에 가지고 있는 게 뭐였어? 어, 임도 가지고 있고, 갑도 가지고 있고 그랬네요. 그죠? 자, 큰 물이다. 그러나 자, 계해를 같이 보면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 간여지동이라고 그런다. 간여지동의 특성이 뭐라고 그랬어요? 고집이 세다, 부화내동한다, 부화내동한다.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배우자 배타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죠? 배우자 배타성이다. 음. 이 물은 지금 맑은 물이에요? 맑은 물이 아니지. 맑은 물과 혼탁한 물이. 그러니까 맑은 물과 탁, 뭐라고 그러지 이게? 맑은 물 플러스 맑은 물에다가 탁한 물. 탁한 물이 이렇게 섞인 거예요. 탁한 물이. 자, 맑은 물과 탁한 물이 섞이면은 뭐가 많이 산다? 고기가 많이 산다. 고기가, 생물이 많이 산다. 그 생물이 많이 산다는 것은 많은 것에 대한 포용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포용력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많은 사람과 같이 어울리는 걸 좋아한다. 이렇게.
물은 뭐라 그랬어? 그릇에 따라서 그 크기를 달리한다 그랬잖아. 작은 세숫대에 담으면 세숫대의 모양, 컵에 담으면 컵의 모양을 내는 게 그거다. 그러나 강으로 가면은 엄청 큰 물이 된다. 환경과 거기에 따라서 그 그릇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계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도 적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죠? 근데 뚝이 있는데 뚝에 만약에 틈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뚫고 지나가는 거지. 물이 옆으로 셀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큰 바위가 중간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때려서 쓸어버리거나 아니면 피해가겠지. 이게 물의 습성이잖아. 윤화성의 습성이잖아. 그래서 우리는 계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일반적으로 조직에서 뭘 하는 게 좋다? 총무를 맡기는 게 좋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 그죠? 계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음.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빗물이 이제, 이게 빗물이다, 우리가 빗물. 빗물이 모여서 이제 큰 바닷물이 되는, 강물이 되는 거야. 강물이, 그죠? 강물이 되는. 그래서 이 강물이 되기까지는 비를 기다리는 기다림. 이런 게 있잖아. 느긋하게. 언젠가는 뭐 내가 강이 되어서 흘러가겠지. 그죠? 어. 이런 생각을 갖는 거야, 그죠? 개는. 어? 자, 이렇게 이 사람이 이제 여자니까, 여자니까, 우리 한번 보자. 여자니까 뭘 한다? 여자는 뭘 본다 그랬어? 음, 여기에 이제 우리가 그거부터 한번 봅시다. 지장간부터 한번 보자. 무, 갑, 임이 있는데, 자, 무는 뭐예요? 무는, 어, 정관이지, 정관. 정관이고, 갑은 상관이에요, 상관. 자, 임은, 어, 정재가 되겠네. 이걸 갖고 있다. 내가 지금, 이거를 내가 지금 깔고 있는 거죠. 깔고 있는 거. 그렇죠. 음. 상관을 가지고 있다. 상관을, 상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머리가 좋다, 똑똑하다, 그죠? 그래서 상관이 뭐야? 정관을 극하잖아. 규정을 무시하고 뭐 한다? 질서를 파괴하고 이런 거잖아. 그건 뭐다? 법대로 안 살고 약간 사기꾼의 기질도 있다. 말을 잘하잖아. 상관은 표현을 잘하는 거잖아. 그죠? 어. 이 상관이 지금 갑이 해를 보면, 갑이 해를 보면 이거 장생이야, 장생.
장생이라는 것은 굉장히 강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응? 갑이 보면 장생이야. 어. 이렇게 보는 거지. 그 정재와 이 사람은 말로 해가지고 돈도 벌고 직위도 얻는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죠? 이미 정재가 아니고 겁재네, 겁재. 해니까 겁재죠. 겁재라는 건 뭐야? 경쟁심리잖아. 경쟁심리. 응. 근데 이 겁재는 내가, 나, 나, 나는 뭐야? 이게 식상이 있고 재성이 있을 때 나는 뭘 극한다? 재성을 극하잖아. 내 밑에 지금, 내 밑에 여잔데 내 밑에 겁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뭐야? 내가 재물이, 재물이 들어오는 것을 어, 극한다는 거죠. 이렇게 막는다라는 뜻도 돼요. 겁재. 재물을 서로 다, 재물을 놓고 다투는 사람 아니야, 다투는 사람. 그걸 내가 깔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한다? 재물이 내한테 들어오는 것을 뺏어가려고 하는 놈이 내 밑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지. 그렇게 보면 되죠. 자, 여자니까 우리가 뭘 봅니까? 관성과 식상을 본다, 이게 식상을. 관성은 뭐야? 남편이라고 그랬잖아, 남편. 남자, 뭐 직업, 이렇게 또 관계가 되겠죠, 그죠? 이 사람은 관성을 보면, 관성이 뭐예요? 이 사람 토가 관성이야. 토가. 자, 무토가 있을 수가 있고, 뭐 축토도 있을 수가 있는데, 축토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공망으로 들어가거든요. 공망으로 들어가는 건 이게 편관인데, 편관은 공망으로 들어왔다. 그럼 정, 이건 정관인데, 무토는 정관인데, 정관은 절로 들어와. 그러면 남편이, 남자의 관계는 하나는 공망으로 들어오고 하나는 절로 들어왔기 때문에 남자 복은 있다 없다? 별로 없다. 별로 없다. 어. 그러나 내 밑에 지금 물을 깔고 있기 때문에 뭐 한다? 숨겨둔 남자가 있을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내 남편은 어디야? 손 아래 남편이다. 손 아래, 내보다 나이 차이 나는 손 아래 남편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한다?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고 산다. 어. 거기다 절로 들어왔잖아, 절로. 그럼 남편하고의 관계는, 지금 살고 있는 남편하고의 관계는 그렇게 좋은 사이는 아니다. 그러면서 내가 지금 내 나름대로 여자를, 남자를 하나 깔고 있다. 이 남자는 뭘 좋아한다? 비를 좋아한다. 이게 뭐야? 무토, 술토는 황야잖아. 황야, 사막. 사막은 뭘 요구한다? 비를 요구하잖아. 끊임없이 이 여자의 도움을 원하는 남자가 내가 갖고 있는 거야. 응?
근본적으로 보면 남편 복은 별로 없다 이렇게. 다음 식상인데, 식상은 지금 원국에는 식상이 없어요. 그렇죠? 수생목인데 목이 없잖아. 목이 여기 하나 있, 요건, 이건 이제 지장간에 있는 거고, 원국에는 목이 없어. 원국에 목이 없다. 원국에 목이 없다. 식상이 없다는 것은 자식하고의 관계는 별로다. 그러나 지금 여기에 보면은 갑목이 지금 들어와서 상관으로 들어와 가지고 갑이 해를 보면은 장생이기 때문에 이 아들이 나중에 커서 뭐 한다? 내 노후를 책임진다. 노후를 책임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식상. 자, 재성을 보면 여기 재성과 재성, 재성이 있다. 그죠? 그래서 어, 이 사람은 근본적으로 이게 부친이잖아. 그죠? 부친이 왕성하니까 부친이 어, 삶을 살아가는데 어, 돈은 괜찮다. 그리고 내가 지금 뭐야? 어떤 직위를 얻어서 그 직위로 말년의 편재를, 돈을 끌고 오는 거잖아. 어릴 때는 공부를 잘했다. 그러나 모친과의 관계는 어떻다? 멀다. 왜? 멀게 있다. 멀리 돼 있잖아. 음. 이 남편과의 거리는, 이 남편은 지금 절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남편과의 무계합이기 때문에 부부 관계가 밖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절로 들어왔기 때문에 남편 덕이 없다. 그래 남편과 헤어지고 싶은데 왜? 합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헤어지는 것도 잘 안 된다 이건. 어? 어. 재성은 어떻게 돼요? 계수의 재성은, 재성은 수생목 목생 화네, 화. 그죠? 화는 뭐가 들어있어요? 병이 들어있고 정이 들어있다. 병이 만약에 그걸 보면, 해를 보면 절이지. 정이 보면은 태가 돼요. 재성도 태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재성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네, 그죠? 재성을 갖고 있긴, 갖고 있긴 한데. 자, 이 사람도 계해, 급, 이게 지금 자기가 그 수와 수잖아. 그러니까 이걸 뭐야, 우리는 간여지동이라고 그러잖아. 간여지동. 그죠? 간여지동이니까 지 나름대로 고집 이런 건 있겠지. 배우자 배타성도 있고 이렇게 있죠. 그렇죠. 이 겁재가 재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겁재가 재앙으로 있다는 것은 행제가 누군가 출시한 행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출시한 행제가 있다. 그 출시한 행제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다. 그래. 내가 이 사람하고 재산을 가지고 싸우면 진다, 이긴다, 진다. 참 저항이니까.
음. 자, 이 정도로 보자. 그죠? 자, 아까 그게 뭐라고 그랬어요? 용신이 뭐라고? 용신을 뭘로 잡았죠, 우리가? 용신을? 용신을 목과 화로 잡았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임인년이다 그러면, 목이 지금 용신으로 들어왔잖아. 목이 뭐예요? 수색목이니까 상관으로 들어왔고, 식상으로 들어왔고, 내년도 마찬가지 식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올해 내년은 뭐 어떻게 한다? 활동력이 굉장히 많아지겠네. 그죠? 뭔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 우리가 재성이 있잖아, 재성. 재성을 보려고 그러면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식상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야. 내가 식상이 없으면 재성을 취하기 어려워. 그래서 나 식상을 식상, 노력을 해야, 활동을 해야 돈을 벌잖아. 내가 공부를 해야 인성, 공부를 해야 명예를 얻는 거야. 관성을. 어? 공부를 해야 직위를 얻는 거, 뭐 어떤 명예를 얻는 거고, 내가 노력을 해야, 활동을 해야 돈을 버는 거지. 뭐 올해 내년은 어떻게 한다? 활동을 많이 하는 기회가 생긴다. 그래서 돈도 좀 벌겠다. 뭐 이런 거죠. 그죠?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이제 육십갑자 실전사주 육십 개를 다 했어요. 아, 저도 엄청나게 힘들었는데, 어, 우리 저 이렇게 사진, 뭐, 카메라 잡아주는 우리 카메라맨 또 고생하셨고, 어, 주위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고생을 하셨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고맙다고 인사를 드립니다. 아, 여러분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어, 다른 걸로 여러분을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